워셔액 보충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부 운전자들은 워셔액통과 냉각수통을 혼재하여 냉각수통에 워셔액을 넣는 실수를 하기도 해요. 워셔액과 냉각수 색상이 비슷하기도 해서 얼핏 보면 비슷해 보일 수도 있거든요. 제가 쉽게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불키클리닉의 닥터 륜쌩입니다. 오늘은 어떤 고민들이 접수되었는지 보고 있었는데요. 불키클리닉 지금 바로 오픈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고민사항은 바로 워셔액이었습니다. 일부 운전자들이 워셔액 색상이 다르면 기능도 다르지 않을까라고 많이들 오해하지만 사실은 단순한 색상 차이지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사실 더 중요한 건 워셔액을 내 차 상태에 따라 적절하게 사용하고 보충해줘야 한다는 점인데요. 지금부터 워셔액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워셔액의 중요성은 사실 말할 필요가 없죠. 워셔액은 자동차 앞유리를 깨끗하게 관리하기 위해 꼭 필요한 자동차 관리용품 중 하나입니다. 일반적으로 주행 중 전면 유리면이 오염되면 워셔액을 사용합니다. 비포장도로나 고속도로를 달릴 때는 흙먼지를 비롯한 다양한 이물질에 쉽게 노출되기도 하고 계절에 따라서는 꽃가루, 날벌레, 새똥 등으로 인해 오염물이 생겨 워셔액을 사용하기도 하죠. 워셔액은 생각보다 주행 중에 자주 사용하는 소모품인데요. 이렇게 워셔액을 사용하다 보면 어느 순간 쭉 사용하여 워셔액 경고등이 뜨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워셔액 보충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보닛을 열고 보시면 주입구가 총 세 개가 보일 거예요. 불키, 여기서 워셔액 주입구는 어딜까요? 그렇지, 역시 우리 불키 똑똑해요. 일부 운전자들은 워셔액통과 냉각수통을 혼재하여 냉각수통에 워셔액을 넣는 실수를 하기도 해요. 워셔액과 냉각수 색상이 비슷하기도 해서 얼핏 보면 비슷해 보일 수도 있거든요. 제가 쉽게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워셔액 탱크의 주입구를 보면 보통 파란색 캡이 있고 이렇게 워셔액 경고등에 보이는 물 분수 표시가 그려져 있어요. 냉각수 주입구는 주입구의 냉각수를 의미하는 쿨란트 혹은 엔진 쿨란트라고 쓰여 있어요. 워셔액을 보충하기 전 반드시 주입구 캡에 있는 표시를 확인해주고 보충해주세요. 자, 지금부터 불키와 함께 워셔액을 보충해 볼게요. 먼저 워셔액을 보충하려면 워셔액의 휘발 성분이 차량 내부로 유입되지 않도록 자동차 공조기는 내기순환 모드로 전환해주세요. 다음으로 앞서 배운 내용을 토대로 자동차 보닛을 열어서 워셔액 주입구를 찾습니다. 워셔액 주입구를 찾았다면 주입구를 열어서 워셔액을 보충해주면 아주 간단하게 끝이 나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워셔액을 넣기 전 기존의 워셔액과 다른 제품을 사용할 경우에는 기존의 워셔액을 모두 사용한 후에 새로운 워셔액을 넣어주세요. 워셔액을 보충해준 뒤에는 보충한 워셔액이 잘 나오는지 테스트 후에 자동차 창문을 모두 열어서 일 분에서 이 분간 환기를 시켜줍니다.
자, 그럼 운전자들이 안심하게 쓸 수 있는 워셔액은 어떤 게 있을까요? 불키, 운전자 고민을 해결해주는 제품 가져다줘요. 음, 고마워요. 불스원 워셔액은 워셔업계에서 유일하게 화학물질 저감 우수 제품에 선정되었어요. 식물 발효 에탄올과 생분해도가 높은 비이온 계면 활성제를 사용했으며 알러지 유발의 원인이 되는 향료 스물여섯 종을 사용하지 않아 운전자들이 성분에 대한 고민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폐기 시 분리가 잘 되는 라벨 사용 등 환경까지 고려한 제품으로 이천이십이 년 올해 녹색 상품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워셔액 종류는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운전자의 평소 주행 환경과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유형 일 번, 귀차니즘 운전자들을 위한 일타삼피 워셔액. 먼저 발수, 세정, 광택까지 한 번에 해결 가능한 레인OK 에탄올 쓰리 인 원 코팅 워셔입니다. 워셔액을 단순히 세척 기능만 고려하여 저렴한 제품을 선택하는 분들도 꽤 있으실 텐데요. 일반적인 세정액은 단순히 세정 기능만 담당하고 있어서 다시 오염물이 튀어오르는 것까지 방지해주지는 못합니다. 레인OK 에탄올 쓰리 인 원 코팅 워셔는 세정을 기본으로 발수력 및 코팅 효과까지 있어서 선명한 시야 확보를 도와줍니다. 날씨 구분 없이 사계절용으로 활용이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쓸 수 있겠죠. 유형 이 번, 에탄올 특유 향에 민감한 운전자를 위한 그린 워셔. 외기순환 모드에서 에어컨 히터를 가동하면 에탄올 워셔액 특유의 알코올 향이 차량 내부로 유입될 수 있는데요. 이때 향에 민감한 일부 운전자들은 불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레인OK 에탄올 그린 워셔는 상쾌한 숲속 향으로 누구나 편안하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형 삼 번, 즉각적인 발수 효과로 빗길 주행에 탁월한 워셔액. 레인OK 세 배 빠른 프리미엄 발수 코팅 워셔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아까 소개한 레인OK 에탄올 쓰리 인 원 코팅 워셔액 대비 세 배 빠른 발수 코팅 속도와 이십 퍼센트 향상된 코팅 지속력으로 업그레이드가 된 제품입니다. 사계절 구분 없이 사용 가능하지만 발수력에 특화된 만큼 특히나 빗길 운전 시 우수한 발수 효과로 많은 비가 오는 장마철에 사용하기도 좋습니다. 특히 비 오는 날에도 시야 확보가 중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수입차종 운전자들을 위한 워셔액 선택 꿀팁. 수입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은 워셔액을 고르실 때 한 가지 더 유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전기전도성 기반의 워셔 센서가 탑재된 폭스바겐, 아우디, 벤츠, 비엠더블유 등 수입 차종은 발수 코팅 워셔액 보충 후에도 워셔 경고등이 뜰 수 있습니다. 코팅 워셔액은 정수 처리된 물과 비전도성 원료를 사용해서 전기가 통하지 않아 전도성 센서에 감지가 되지 않는 특성이 있습니다. 때문에 이러한 수입 차종에는 코팅 워셔보다 전도성 원료가 함유된 불스원 에탄올 그린 워셔 사용을 권장합니다. 수입차 운전자들은 잊지 말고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은 자동차 워셔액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워셔액은 운전하면서 자주 사용하는 차량용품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언제 어느 장소에서 워셔액을 다 소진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여분의 워셔액을 한두 통을 자동차 트렁크에 가지고 다니시길 추천드립니다. 또한 일부 운전자들은 워셔액의 유해성을 우려해 대신 물을 사용하는 분들도 계신데요. 워셔액 대신 물을 넣으면 여름에는 세균이 번식할 가능성이, 겨울에는 전면 시야가 얼어붙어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운전자와 동승자의 건강을 위해서는 차량 전용 워셔액을 꼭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늘도 불스원과 함께 즐거운 lovemycar 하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불키클리닉의 닥터 륜쌩이었습니다. 오늘 주제 관련해서도 다양한 의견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